영양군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십일일까지 입암 선바위 관광지에서 제일 회 선바위 퐁당퐁당 물놀이 축제를 개최합니다. 영양군 체육회가 주관하고 영양군이 후원하는 이천이십사 제일 회 선바위 퐁당퐁당 물놀이 축제는 지역주민과 관광객을 대상으로 기간 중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무료로 운영되며 무더위로 몸과 마음이 지친 아이들에게 조금이나마 더위를 피하고 활력소를 제공하고자 마련됐습니다. 선바위 퐁당퐁당 물놀이 축제장에는 풀장, 유수풀, 워터슬라이드 등 여러 가지 체험형 놀이시설이 구비돼 있고, 축제를 주관하는 영양군 체육회에서는 십여 명의 안전요원과 의료진을 배치해 안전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
지원아 올라가봐.
없어. 아 부끄러워. 아 부끄러워. 뛰어보자. 뛰어보자.